지프가 사지 그린(Sarge Green)의 스페셜 바디 컬러를 가진 올 뉴 랭글러 사지 에디션, 올 뉴 랭글러 사지 에디션을 25일 공식 출시한다. 지프 브랜드는 랭글러의 시초인 윌리스 MB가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군용 차량으로 선전한 만큼 지프는 6월 25일을 맞아 올 뉴 랭글러 사지 에디션을 선보인다. 사지, 하사관이라는 뜻의 단어인 Sergeant의 줄임말로 이름에 걸맞은 사지 그린의 단일 색상으로 출시된다. 올 뉴 랭글러 사지 에디션은 루비콘 4도어 모델과 오버랜드 4도어 모델에 적용되어 각각 50대씩 총 100대만 한정 판매될 예정이다. 랭글러 모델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올 뉴 랭글러 사지 에디션은 파워풀한 2.0리터 터보차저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의 우수한 조화로 최대 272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한다. 또한 루비콘 4도어 모델의 경우 락-트랙 HD 풀타임 4WD 시스템과 트루 락 프론트 리어 전자식 디퍼렌셜 잠금장치, 전자식 프론트 스웨이바 분리장치 등을 통해 산, 바위, 계곡 등 어떤 환경에도 최상의 돌파력을 제공한다. 오버랜드 4도어 모델은 오프로드 성능에 열선과 보조방향 지시 등을 포함한 블랙 브라이트 사이드미러, 원격 시동 시스템, 18인치 알루미늄 휠, 하드 스페어 타이어 커버 등 다양한 편의사양과 품격이 더해져 편안한 on-road 승차감까지 제공하는 랭글러의 도심형 trim이다. FCA 코리아의 파블로 로소 사장은 랭글러는 하차감을 중시하는 마니아들의 차량임과 동시에 아웃도어 life를 즐기는 고객들의 wannabe car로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며 특히 지난 5월 출시한 레콘 에디션 모델도 한 달 만에 100대가 완판되는 등 스페셜 에디션 모델은 늘 고객들의 빠른 선택을 받아왔다. 사지 에디션 또한 희소성과 특별함을 추구하는 고객층의 구매욕을 자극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한편 지프의 iconic 모델 랭글러는 올해 5월까지 1000대 이상 판매된 지프의 베스트셀링 모델이다. 국내에는 랭글러의 시초인 윌리스 MB 디자인을 계승한 루비콘 2도어, 가장 오랜 팬들과 오프로드 마니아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스테디셀러 모델인 루비콘 4도어, 가장 세련된 도심형 랭글러 오버랜드 4도어, 지프 브랜드 최초의 전동식 소프트탑을 탑재한 루비콘 파워탑 4도어, 최상의 장점들을 집약한 오버랜드 파워탑 4도어 등 5종의 올 뉴 랭글러를 판매하고 있다.